오늘 제목을 잠깐 우리가 먼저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제목은 살아있는 믿음, 살아있는 삶이라는 건데, 우리가 저번 달 대칭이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혹시 기억하신가요? 그렇죠. 예, 기억하시는 분이 잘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대칭이라는 것을 단순히 그냥 모양의 조화를 넘어서 서로가 거울처럼 반영되어 정확히 상응하며 완벽한 질서와 균형을 이루는 관계를 의미한다라고 제가 저번 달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단지 외형적인 균형뿐만이 아니라 우리 존재의 깊은 곳까지 질서와 조화를 심어 놓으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대칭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조금 더 우리의 실제적인 신앙생활을 통해 어떻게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어 갈 수 있을지 조금 깊게 우리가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혹시 그림 한 장을 통해서 사람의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경험을 해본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이십 세기 초 스위스 유명, 스위스의 유명한 정신학, 정신과 의사이자 분석 심리학의 그 창시자인 칼 융이라는 박사가 있습니다. 어, 만다라 그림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칼 융이라는 사람이 만다라 이 그림을 통하여서 자신의 그 깊은 영적인 위기적인 부분들을 해결한 부분들이 실화가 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자신이 꾸준히 그림을 그려온 수많은 그 만다라들을 배열하던 중에 깜짝 놀란 발견을 하나 했습니다. 한동안은 혼란스럽고 불균형한 게 깨어져 있는 듯한 그 그림이 어느 순간부터는 완벽한 대칭을 이루면서 하나의 그 통일된 의미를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서 내 영혼이 스스로 균형을 잡으려고 시도하였다라고 고백하면서 영적인 회복과 삶의 전환점을 맞이했다라고 합니다. 종종 많은 사람들은 만다라를 뭐 불교와 관계를 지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만다라는 실질적으로 원이라는 그 원 안에 각각의 다양한 모형들을 집어넣어 그림을 그려서 그 균형을 맞추는 작업들을 하는 것입니다. 칼 융의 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인간적인 내면에는 스스로 대칭과 조화를 이굴, 이굴, 이루려고 하는 그 본질적인 가치의 그 모양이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믿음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가치관을 형성하여 우리의 영혼을 지탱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정작 우리의 일상적인 삶은 그 고백과 동떨어진 모습을 보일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주일에는 거룩한 예배자로 나오지만 그러나 월요일에는 세상적인 가치와 가치와 욕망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우리는 노래, 노래를 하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여전히 미움과 시기를 품고 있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과 삶 사이의 그 불균형, 즉 깨어진 대칭 속에서 우리는 영적인 방황과 깊은 내면의 갈등을 경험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들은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야고보서 말씀은 바로 이러한 우리의 영적인 불편함, 우리의 깨어진 대칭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합니다. 이 말씀은 믿음과 우리의 삶의 행함이 어떻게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어야 하는지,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참된 빛을 발할 수 있을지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균형을 회복하고 살아있는 신앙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믿음과 행함, 행함 사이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꿰뚫는 질문을 던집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자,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 말씀은 믿음이 단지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나 감성적인 동의를 머물, 동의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숨을 쉬지 않고 심장이 뛰지 않으면 우리는 그를 보면서 죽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아무리 생전의 모습 그대로 유지해 누워있다 할지라도 생명의 활동이 없으면 우리는 그를, 그들을 보면서 죽었다라고 우리는 지칭하는 것이죠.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이 바로 이처럼 죽은 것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완벽하게 설계된 자동차가 엔진이 작동하지 않으면 그저 고철 덩어리에 불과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혹은 값비싼 보석으로 장식된 멋진 옷을 샀다 할지라도 그 옷을 입고 움직일 사람이 없으면 그저 창고 속에서 먼지 쌓이는 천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겉모습을 갖추었으나 그 믿음을 증명할 행함이라는 것이 없으면 그저 생명력이 없는 죽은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야고보 사도는 이토록 강하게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라고 단언했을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 즉 행위를 통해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반면 초대교회 안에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바울의 가르침을 오해하여서 행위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에 야고보 사도는 믿음과 행함의 올바른 관계를 정립하며 구원받은 믿음은 반드시 삶 속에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확신은 하지만 그 믿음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떠한, 어떠한 실질적인 변화와 그 능력으로 나타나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온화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리스도인이지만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집에서는 가장 완곡하고 직장에서는 가장 이기적이며 사회에서는 불평, 불만이 가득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주일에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고백을 하지만 주중에는 동일한 죄의 유혹에 빠져 여전히 넘어지면서 쓰러지고 내가 과연 믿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 물음표를 스스로 의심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성경 말씀을 진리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으면서 실제 문제 앞에 직면했을 때는 하나님의 지혜 대신 세상의 셈법과 자신의 경험에만 의존하면서 전전긍긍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사랑과 용서를 귀히 여긴다라고 매일같이 말을 하지만 나의 상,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마음속에 미움의 독을 품고 살아가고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러한 모습들이 직면하고는 있지만 그 모습을 직면하기보다는 항상 회피하기에 바쁘다는 것이죠. 바로 믿음과 행함이라는 신앙의 핵심적인 두 축이 균형을 잃고 삐뚤어져 있을 때 나타나는 영적 균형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마치 양쪽 날개 중 한쪽이 부러진 새가 아무리 날갯짓을 해도 땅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즉 믿음만 있고 행함이 없는 우리의 신앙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신앙인으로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 영적인 불편함, 이 깨어진 대칭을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단순히 머리나 입술에 머무는 지식이 아니라 삶 전체를 통해 살아 움직이는 생명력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뼈대만 남은 듯한 이 영적 불균형 속에서 벗어나서 생명력 있는 신앙의 날갯짓을 힘껏 펼치시기를 위해, 아니, 펼치기 위해 주님께서 원하시고 온전, 원하시는 온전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 성도님들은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행함으로 드러나는 살아있는 믿음의 능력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삐뚤어진 신앙의 거울을 다시 온전한, 온전한 대칭으로 맞추고 죽어가는 그 믿음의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자, 십팔 절인데 그 십팔 절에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자, 시작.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머릿속의 지식이나 마음속의 감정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마치 거울처럼 우리의 행함을 비추고 우리의 행함을 다시 그 믿음에 드러내고 강화하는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도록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오해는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결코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가르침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참되다면 그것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통해 행함이라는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치 뿌리가 튼튼한 나무가 때가 되면 풍성한 열매를 맺듯이 그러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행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드러내고 이 아름다운 대칭을 완성할 수 있을까라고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를 제가 가져왔는데, 자, 첫째는 관계 속에서의 사랑과 용서의 실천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십니까?
안 믿으십니까? 믿으시죠? 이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상처 입은 이웃의 눈물을 닦아주고 용서하기 위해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을 용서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욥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친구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심지어 자신을 비난했던 친구들을 위해 중보 기도할 때 그의 믿음이 얼마나 살아있음을 증명되었습니까? 우리가 작은 언쟁 속에서도 먼저 사과하고 상대방의 아픔을 공감하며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사랑과 용서라는 그 행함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물질 속에서의 나눔과 섬김의 실천입니다. 우리의 행함이 세상의 물질적인 풍요를 쫓기보다 어려운 이웃과 교회를 위해 기꺼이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사는 것으로 우리는 드러나야 합니다. 우리가 힘들게 번 돈을 단순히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이웃을 위해 기꺼이 흘려보낼 때에 우리의 믿음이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는 것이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물질과 시간을 아낌없이 나누는 그 행함이 결국 이 세상에 살아있는 그 믿음의 증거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일상 속에서의 성실함과 책임감의 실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과 책임감, 또한 믿음의 그 중요한 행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맡겨진 학업에 최선을 다하는 학생처럼, 직장에서 자신의 역할에 충실히 하는 그 직장인처럼, 가정에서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가정을 돌보는 그 부모의 모습처럼 이 모든 성실한 삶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겠다라는 우리의 믿음의 그 행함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행함들은 결코 우리의 구원 티켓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받은 믿음이 죽은 것이 아니라면 그 살아있다라면 반드시 이러한 행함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을 이러한 구체적인 삶의 행동으로 증명해 낼 때 우리의 내면은 비로소 평안을 찾고 신앙과 현실 사이의 괴리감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예배당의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우리의 믿음이 결코 말로만 그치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의 삶 속에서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능력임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성도님들은 믿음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말이 아니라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구체적인 행동을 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합 이름에 합당하게 나의 삶으로 예수님을 증명하는 행함의 신앙인으로 굳건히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 삼 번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믿음과 행함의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는 것은 단지 자신만의 영적인 성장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대칭을 이룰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있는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선포하는 복음보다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복음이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말로만 하는 신앙, 즉 믿음과 행함의 대칭이 깨진 신앙을, 신앙에 지쳐 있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게 살아간다거나 오히려 더 이기적이고 위선적인 모습을 보일 때 세상은 교회를 비난하고 복음을 외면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십육 절입니다. 자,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명령하여, 명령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대로 행하며 행하는 대로 믿는 일관된 아름다운 대칭을 이룰 때에 세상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함 하나하나가 모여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는 빛이 된다라는 것이죠.
부당한 일에 대한 우리의 정직한 반응이 한 회사의 문화를 바꾸기도 합니다. 소외된 이웃에게 건넨 우리의 따뜻한 손길이 한 영혼을 다시 살아갈 용기를 줄 때도 있습니다. 나눔과 섬김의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고 공의롭게 만드는 씨앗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때 제가 박사과정 기독교 교육학을 공부하면서 그 학교 안에서 연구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의 균형적인 역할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조사를 했죠. 그냥 단순히 여러 교회를 조사한 게 아니라 한 교회를 지정을 하여서 그 교회의 전체를 다 몇 주, 몇 달 동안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각 부서들마다 교사들, 그리고 중직자들, 목회자들, 그리고 재정적인 부분들, 모든 것들을 다 체크합니다. 그리고 몇 달 정도 다 체크하고 수업하는 방식들, 그런 것들도 다 체크하고 다 해서 교회의 균형적인 부분들을 찾, 찾는 것이죠. 어느 쪽에 많이 치중하고 어느 쪽이 덜 불균형적으로 덜 들어갔는지를 체크하는 것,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다 있긴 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조금 큰 교회들을 대상으로 했던 실험, 실험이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면 요 대구 근처에서도 알 수 있는 큰 교회들 몇 개 있습니다. 그걸 했던 교회들이. 그런데 거기에서 나왔던 불균형 중에 사람에 대한 불균형들이 꽤 높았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불균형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제 우리가 지금 오늘 했지 않았습니까? 각자의 그 봉사의 역할들. 누군가는 그 일들에 대해서 불균형하게 너무나 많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중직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일들에 손을 대지도 않습니다. 결국 하지 않는 일은 누군가가 그것을 더, 더 맡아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나오는 그 체크리스트 속에서는 많은 이유들이 부딪힙니다. 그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한 가지 내용이, 내용을 제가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이십 대 중반에 있는 청년이 자기 교회를 바라보면서 적었던 내용인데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 친구가 적었던 내용은 그대로 읽어드리는 겁니다. 교회에서 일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자기들한테만 일을 시킵니다. 정작 일할 사람들은 계시긴 하지만 그분들은 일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일을 하지 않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교회에서 일을 하였다라는, 예전에 일을 하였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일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 저도 힘들어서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느끼십니까? 각자의 이유는 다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도 다 있습니다. 내가 바쁘면 다른 사람도 바쁜 겁니다. 다른 사람이 힘들면 저도 힘든 겁니다. 하지만 교회라는 공동체는 우리가 함께 변화하는 것이고 함께 섬겨나가는 곳입니다. 누군가의 특정적인 사람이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역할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이 내 직장이나 가정이나 학교나 어디서 그러한 일들을 경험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바로 노동청에다가 신고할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게 하는 것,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삶과 그리고 신앙인의 그 삶을 균형 있게 잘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까 방금 한 개 추가한 내용입니다. 그러기에 이천이십육 년도 봉사 신청합시다. 숨지 마십시오. 같이 균형 있게 합시다. 내가 하나 했으면 다른 사람도 한 개 하는 것이고, 내가 한 개 안 하게 되면 다른 사람도 한 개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는 무너집니다. 교회의 공동체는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함께 해야 합니다. 네가 하나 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함께 섬기고 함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단합시다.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 번 더 정직하게 점검하고 행함으로 그 믿음을 증명하여 삐뚤어진 신앙의 거울을 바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 내면 속에서 숨어있던 신앙과 현실의 그 괴리가 있다라면 그 깨어진 대칭을 이제는 극복하시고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봉사를 신청해야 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과 직장, 학교, 그리고 모든 관계 속에서 믿음과 행함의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뒤에 저 종이에서 봉사를 체크하시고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우리 목사님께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목사님께 드리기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저를 거치면 됩니다.
그래서 꼭 이 교회 안에서 정말 아름다운 대칭을 이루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진짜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너를 많은 것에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는 이 칭찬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